홈에서 뮌헨 하나 잡지 못해가지고 챔스 우승은 무슨. 야 임마 도르마무, 뮌헨은 노이어도 아닌 조머가 나왔음에도 클린 시트를 기록한 반면 장차 세계 최고의 골키퍼가 되겠다는 놈이 고작 코망 하나 막지 못해서 팀을 패배로 이끌어?
아이 바페 형, 일단 내 이름은 도르마무가 아닌 돈나룸마이며 경기력부터 압도적으로 밀려버렸는데 내 탓을 하는 건 좀 아니지 않아?
이놈 자식이 아니긴 뭐가 아니야. 가들이 우리보다 공격을 살짝 더 많이 한 것 같긴 하다만 슈팅 개수만 따지고 보면 뭐 몇 개나 차이 난다고.
뮌헨이 15번의 슈팅을 때릴 동안 우린 5번밖에 때리지 못했다고. 심지어 전반엔 한 번밖에 못 때렸다는 건 몰라?
15번을 때리든 30번을 때리든 네가 보통이 아닌 골키퍼라면 어떻게든 막았어야지.
아무리 막아봤자 최대가 0대0 무승부였을걸? 경기 막판 형이 들어오기 전까진 일방적으로 두드려 맞았던 거 봤잖아.
하여간 클린 시트도 못한 주제에 입만 살아갖고는. 이보세요 라모스 형님, 레반도프스키는 떠났고 마네는 부상이고 헛똑똑이밖에 남지 않은 뮌헨의 공격조차 막지 못하시는데 형님이 그러고도 월클 센터백이십니까?
코망부터 무시알라까지 헛똑똑이는 하나도 없던걸? 특히나 코망 그 녀석은 음바페 니 말처럼 그야말로 보통이 아니었다고.
우리 프랑스 대표팀에 오면 저의 체력 포션이나 하고 있는 아가 보통이 아니긴 뭘 보통이 아닙니까? 다음으로 메시 형님, 월드컵 우승까지 하셔놓고 고작 뮌헨 수비 하나 뚫지 못한다는 게 말이나 되는 겁니까?
아이 난 그래도 경기 막판 파바르의 퇴장을 유도하며.
그래봤자 골은커녕 유효 슈팅 한번 때리지 못하시지 않았습니까? 이제 우승할 거 다 해봤으니 설렁설렁 조기 축구라도 하시겠다는 겁니까?
조기 축구는 무슨, 솔직히 모든 면에서 뮌헨이 한 수 위의 경기력을 보여줬으며 1차전은 아쉽게 패배했지만 2차전에 음바페 니가 선발로 출장한다면
주급부터 몸값까지 유럽 최강이라는 양반들이 결국 제가 없으면 리그앙 우승밖에 할 줄 모르는 우물안 황금 개구리라니. 저 음바페 고작 챔스 16강에서 탈락하려고 파리에 잔류한 게 아니라고요!
이봐 음실장, 답답한 마음은 알겠는데 우리라고 뭐 일부러 못했어? 그렇게 답답하면 네가 부상도 당하지 말고 선발로 뛰었어야지.
이게 누구십니까? 이번 경기 최악의 선수 네이마르님 아니십니까?
최악의 선수는 무슨, 난 그래도 선발 풀타임을 소화하며 파리를 위해 고군분투하였다. 오히려 부상 때문에 고작 30분밖에 뛰지 못했던 음실장 네가 최악의 선수 아니야?
비록 오프사이드로 취소되었지만 저 음바페가 들어오자마자 골망을 흔든 반면 네이마르님께서는 90분 내내 빙글빙글 도는 것밖에는 한 게 없지 않으십니까? 파리의 황제에서 파리의 환자로 변하시더만 이제는 그냥 파리, 그것도 영양가 없는 드리블만 주구장창 해대는 똥파리라 불러드려야 맞지 않겠습니까? <laughs>
똥파리는 무슨, 이봐 음실장, 이제 고작 1차전이야 1차전. 비록 홈에서의 패배가 뼈아프긴 했지만 음실장과 메시형 그리고 나 네이마르가 이끄는 음메네 라인이라면 원정에서 2점차 이상으로 이길 수 있지 않겠어?
우리 파리의 최근 전적을 알고 계시긴 한 겁니까? 마르세유에게 패배하면서 쿠프 드 프랑스 16강 탈락, 이어진 리그 경기에서도 고작 모나코 하나 잡지 못하며 리그 세 번째 패배, 거기다가 레반도프스키나 마네도 없는 뮌헨을 홈으로 불러다가 챔스 16강 1차전 패배까지 3연패입니다. 3연패!
개망신도 이런 개망신이 없다는 거 모르십니까?
그래서 뭐 어떻게 하길 바라는 건데 이대로 손 놓고 탈락이라도 하자는 거야?
탈락은 무슨, 네이마르님 몫까지 제가 수행하면서 어떻게든 8강에 올라가야죠.
결국 그럴 거면서 좀 부드럽게 얘기하면 어디가 덧나? 네가 아무리 파리의 실세라지만 그런 식의 동기부여는 오히려 팀 사기를 꺾어버리고 때로는 선수가 팀을 떠나게까지 만든다고.
그렇다면 오히려 잘 됐지 않습니까? 마침 쫓아내야 할 선수도 제 앞에 있고 말입니다.
지금 설마 내 얘기하는 거야?
챔스 8강에 진출하든 나아가 우승을 하든 혹시라도 16강에서 떨어지든 간에 네이마르님 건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여름 이적 시장이 열리는 대로 방출 리스트에 올려놓을 테니 새 팀을 알아보든 은퇴를 하든 네이마르님 맘대로 하시지 말입니다.
내 이럴 줄 알았지. 내가 파리에서 제안한 1년 계약 연장에 서명을 미루고 있는 이유는 네 녀석이 네이마르를 쫓아낼 것만 같았기 때문이다. 솔직히 전 유럽을 뒤져봐도 네이마르만한 윙어가 어디 있다고 왜 이렇게 녀석을 쫓아내지 못해 안달인 거지? 뭐 이유가 별거 있겠어? 메시 형은 착하니까 양보할 거 다 해주지만 난 아니잖아. 저 새끼 저거 지가 독보적인 주인공 자리에 오르기 위해.
어이고, 뭐 그럴 실력이나 있으십니까? 주인공이고 주인장이고 그럴 실력만 있으셨다면 제발 좀 뺏어가시지 말입니다. <laughs>
내가 임마 리그 스탯만 따지고 봐도 너보다 한 수 위라는 건 몰라? 네가 지금 13골 2도움으로 15개의 공격 포인트를 올리고 있는 반면 난 12골 10도움으로 22개나 올리고 있다. 심지어 네가 71번의 슈팅을 때릴 동안 난 고작 35번의 슈팅만으로 너보다 딱 한 골 모자라게 넣었다고.
그래봤자 영양가라고는 하나도 없는 똥파리꼴 아니었습니까?
이 자식이 아까부터 왜 자꾸 똥파리 타령이야?
상대가 강팀일 땐 벌벌 떨면서 뒤에 숨어있다가 약팀만 만났다 하면 얼씨구나 이게 웬 떡이지 하며 주워먹기 바쁘신데 이게 똥파리가 아니라면 뭐 제2의 호날두라도 꿈꾸시는 겁니까?
이 새끼가 진짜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지?
중요한 경기나 결정적인 상황에선 그저 뱅뱅 돌면서 드리블밖에 할 줄 모르는 플레이 스타일은 현대 축구에서 도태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이번 시즌이야 뭐 어쩔 수 없이 안고 가야겠지만 저 음바페가 꿈꾸는 다음 시즌 파리에 당신 자리는 눈 씻고 찾아봐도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네이마르를 보낸다면 대체할 선수는 있고 아무리 많은 주급과 아무리 화려한 스쿼드를 갖추고 있다 해도 리그앙이라는 우물에 스스로 갇힐 선수가 몇이나 되겠나?
뎀벨레부터 콜로 무아니까지 저의 프랑스 동료들에게 이미 스카우터를 붙여놓았으며 메시 형님까지 떠나게 되신다면 하파엘 레앙을 시작으로 토트넘의 손흥민 선배까지 데려올 만한 선수들은 차고 넘칩니다만. <laughs>
이 새끼 이것도 괜히 흥민이 하나 슬쩍 끼워놓으면서 어그로 끌고 앉아있네. 토트넘이 흥민이를 보내지도 않을 뿐더러 파리가 흥민이를 비싼 값에 사올 것 같아?
원래 이적이라는 것은 아무도 예상할 수 없지 말입니다. 뭐 네이마르님께서 바르샤를 떠나 파리에 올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메시 형님? <laughs>
하긴 나도 그땐 적잖이 놀라긴 했지. 나 역시 네이마르를 따라 파리에 올 거라곤 상상도 못했었고. 아무튼 내가 쫓겨난다면 메시 형은 파리에 남아있을 거야? 바르샤에 돌아가서 은퇴하는 게 가장 베스트겠지만 다른 리그나 미국행도 고려해봐야겠지. 적어도 파리에서 챔스 우승에 도전하는 건 너와 함께하는 이번 시즌이 마지막이지 않겠나? 그러는 네이마르 넌 쫓겨나면 갈 팀은 있고, 뭐 만약에라도 뎀벨레가 파리에 온다면 내가 바르샤에 돌아가는 게 라리가도 리그앙도 뛰어봤으면 이제 프리미어리그에 도전할 차례이지 않겠나? 아니 당신은? 마음 같아선 펠릭스를 완전 영입하고 싶지만 아틀레티코가 이적료를 어찌나 비싸게 부르던지. 이보게 잘생긴 백발의 남미 공격수 네이마르 주니어, 자네의 몸값 정도라면 우리가 지불할 수 있는데 어떻게 런던으로 넘어와서 나 그레이엄 포터와 다 쓰러져가는 첼시를 구원해줄 수 없겠나?